컨셉 디자인에서 제조까지 One Solution이라고 하는 큰 타이틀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제가 이제 퓨전을 이천십육 년에 처음 만나게 되면서부터 사용을 해왔었는데, 어, 지금의 퓨전은 정말 많이 좋아졌다라고 느낄 정도로, 어, 디자인도 그리고 사용하는 편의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짧은 퓨전 소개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데스크 퓨전의 작업 화면과 인터페이스를 소개합니다. 가운데 작업 공간에서는 디자인된 에스프레소 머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퓨전은 사용자에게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각 기능이 그룹화되어 클릭하면 주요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 아이콘은 각 기능의 특징을 잘 나타내 주는데요. 더 자세한 설명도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케치 작성을 시작하게 되면 상단의 메뉴는 스케치에 필요한 기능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형 인터페이스는 작업 중 실수를 줄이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친화적인 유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왼쪽의 브라우저는 각 구성 요소와 항목별 사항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에 제공되는 타임라인은 작업이 사용된 기능을 시간 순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feature를 클릭하게 되면 각 기능이 어느 디자인에서 사용됐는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개의 구성 요소를 한꺼번에 볼 수도 있지만 선택적으로도 확인 가능합니다. 하나의 구성 요소만 선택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의 타임라인 역시 이 구성 요소를 만드는데 사용된 기능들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플레이를 통해서 이 작업이 어떤 순서에 어떤 기능으로 이루어졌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feature를 더블 클릭해서 그 작업 순서로 들어가서 modeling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퓨전에서는 작업 공간을 디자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제품 디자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렌더링이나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각 파츠에 움직이는 영상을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 힘이 가해지는 경우 시뮬레이션으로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
필요한 파츠의 투디 도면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퓨전의 기능을 짧게 소개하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컨셉 디자인에서 제조까지 이루어지는 one solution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퓨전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고객 사례를 보게 되면 뭐 십이 개월 만에 아홉 개의 제품군을 개발할 수 있, 있었다. 아니면 새로운 개- 제품을 개발하는데 뭐 이 개월 만에 퓨전으로 해서 완성을 했다. 이런 사례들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workflow를 생상을 생, 생각을 했을 때 하나의 컨셉 디자인에서 제품까지 만든다고 하는 게 일, 이 개월 만에 될까 싶은데요. 퓨전 같은 경우에는 컨셉 디자인에서부터 제조까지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workflow에서 방해되는 요소를 간소화하고 작업의 속도를 붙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례를 얘기한 회사는 어, 미국에 있는 스피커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유기적인 형태의 스피커 디자인을 한 사례라던가 인도의 회사 사례인데요. 어, 퓨전으로 이용해서 지금 무선 이어폰을 개발한 사례입니다. 근데 요즘에 또 그렇잖아요. 뭐 케데헌도 있고 하긴 하지만 요즘에 굉장히 컨텐츠가 확확 바뀌는 그런 트렌드가 반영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 그 넷플릭스에서 지금 데드풀 모양의 무선 이어폰을 빠르게 삼 개월 안에 개발해서 생산할 수 있겠는가라고 이제 제안이 왔을 때, 어, 누군가를 갈아 넣는 게 아니라 이제 실질적으로 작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으면 제품을 만들어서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퓨전에서는 이런 제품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게 실내 인테리어 또는 부스, 데코레이션 같은 것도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프로젝트 스테이션이라고 하는 회사는 호주 기업입니다. 주로 그 컨벤션 홀이나 아니면 코엑스 같은 큰 전시장이나 아니면은 뭐 마켓에 있는 큰 전시관을 꾸미는 그런 일들을 하는데 이 호주에서 어, 어, 작년에 이제 호주에 있는 삼성 에이아이 스테이션을 지금 이렇게 회사가 직접 퓨전으로 디자인을 하고 실제 설치까지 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체 공정의 구십오 퍼센트를 퓨전을 사용을 해서 실제 디자인도 퓨전을 하고 퓨전의 씨엔씨를 이용해서 목공 제작도 하고 그 안에 필요한 쓰리디 형태를 뭐 쓰리디 프린터로 사용한다거나 해서 굉장히 많은 공정을 퓨전이라고 하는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 시간도 단축하고 제품의 완성도도 높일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저희 대표 사례로 소개된 기업이기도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음, 굉장히 뭔가 프로세스가 많이 꼬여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디자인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은데 개발팀에서 자꾸 다시 그려달라고 한다거나 modeling 파일을 잘 만들어서 넘겼는데 뭐가 자꾸 에러가 난다고 파일을 다시 달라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게 최신 버전의 파일이 반영되지 않고 옛날 버전의 파일이 반영이 돼서 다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작은 미스 하나하나가 자꾸 파일을 꼬이게 만들면서 workflow가 늦춰지고, 그러면 실제 제품 개발 속도는 더디게 되길 마련입니다. 그래서 퓨전이라고 하는 제품은요, 단순하게 캐드로 쓰리디 영역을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어, 하나의 workflow에 필요한 파일들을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의 미래 방향성을 보고 가고 있습니다.
Meet Autodesk Fusion, the industry cloud for manufacturing that integrates and amplifies the value of the solutions you already use every day. Whether you're working in design and engineering, operations, or product lifecycle management, Fusion unites and extends existing capabilities, connecting data and people to spur innovation, increase operational efficiency, and boost agility. Autodesk Fusion, the industry cloud built for how you work.
어떤 부서에 속해 있든지 간에 데이터로 사람을 연결함으로써 최상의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통합적인 플랫폼으로서 퓨전은 발디딤을 해서 앞, 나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플랫폼의 형태로서 어, 특히 여러 가지 캐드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래서 타사 캐드 프로그램에서도 퓨전에서 열 수 있고, 물론 오토데스크 제품의 프로그램, 프로그램에서 만든 파일도 퓨전에서 열 수가 있습니다.